안녕하세요. NCJ 에듀케이터 이수진 원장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건요, 제가 요 근래에 되게 많이 쓰는 컬러인데 약간 봄 느낌이 나니까 노란색 컬러랑 핑크, 그리고 파스텔, 오늘은 좀 특별히 형광 약간 좀 이른감이 있지만 믹싱해 쓸 거라 이렇게 세 컬러 준비했고요. 지금 이렇게 약간 저는 코팅젤을 섞어서 약간 단계를 살짝 주고 화이트를 겹쳐서 계속 그냥 꽃을 해가지고 좀 뭉개진 것 같으면서 딱 떨어지지 않고 좀 흐드러지면서 단계준 그렇게 포인트에다가 제가 되게 좋아하는 인장이랑 한번 같이 준비해 봤어요. 오늘 이 시간 저희 함께 시작해 봐요. 우선 준비해둔 팁에 베이스젤을 바릅니다. 그리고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다음은 오늘 들어갈 칼라 베이스 큐어된 후에 C60번 노란색 한 두 군데 정도 떨궈주시고요. C58번, C51번 칼라 모두 빈 공간에 맞춰서 두세 군데씩 떨궈주세요. 자, 칼라 지금 세 칼라 들어갔고요. 모두 떨구셨으면 스폰지를 이용해서 두드려 줄게요. 이때는 칼라마다 스폰지를 따로 사용하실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전체적으로 지금 떨궈 주신 거를 스폰지 하나를 이용해서 그냥 두드리고 지나가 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믹싱될 수 있게 전체를 두드리신 후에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자, 그러면은 큐어링 후에 다음 작업은 NCJ C01 화이트 칼라 NCJ 폼지를 팔레트 대용으로 사용할게요. 이 위에 화이트 칼라를 떨궈주세요. 그리고 믹싱해서 사용할 베이스 젤을 옆쪽에 같이 떨궈주세요.
그리고 사용할 브러쉬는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했고요. 저희 NCJ 스와 브러쉬예요. 이렇게 둥근 붓, 이 아이는 오버레이용으로 저희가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롱 라이너 해가지고 두 개를 준비했고, 지금 여기 둥근 붓에다가는 화이트 젤을 살짝 묻혀서 베이스 젤과 믹싱을 해주세요. 그래서 살짝 반투명한 느낌의 화이트 느낌을 내기 위해서 믹싱을 해주었고요. 보시면 잎을 3개 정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네, 그 다음에 저희 NCJ 코팅젤, 저희 영상을 많이 즐겨보시는 분들은 이미 익히 알고 있죠? 저희 NCJ 코팅젤을 이용해서 한번 오버레이 해주고요. 지금 화이트 믹싱한 느낌으로 꽃잎을 그려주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아이로 단계를 만들어준 이후에 다시 화이트로 잎사귀를 겹쳐줘야 뭉개지지 않아요. 그냥 연결해가지고 그리면 너무 뭉개져서 화이트가 다 이렇게 뭉칠 수 있잖아요, 덩어리로. 그래서 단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코팅젤을 바르고 30초 큐어링 들어갑니다. 그러면 폼지 위에 떨겨놨던 C01 화이트 칼라 이용해가지고 위에 겹쳐진 잎의 단계를 그려줄게요. 그리고 옆에 사이드에 작은 꽃잎을 또 두 개 그려 넣어서 해주고요. 겹쳐진 꽃잎도 그려놓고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다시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큐어링 후에 다시 코팅젤을 이용해서 한 번 더 단을 얇게 만들어 줄게요. 이때 코팅젤을 두껍게 바르지 않으셔도 돼요. 지금 오버레이를 하기 위해서 바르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얇게 층을 살짝 형성해주면 됩니다. 이 층이 두께감을 말하는 건 아니니까 얇게 한 번만 발라주셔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큐어링 후에 다시 롱 라이너를 이용하고요. 롱 라이너 이용해가지고 이제 선 작업 한두 개 정도 라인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수술의 모양을 안에 똥똥 떨겨주셔서 화이트하게 겹쳐진 아이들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라인을 그려주시고요. 큐어 들어갈게요. 그리고 이제 저희는 지금 코팅젤을 큐어했잖아요. 코팅젤은 저희 엔씨제이에서도 유일하게 미경화가 남는 폴리시 라인이에요. 그러니까 젤 클렌저라든가 알코올 리무버 원하시는 걸로 사용해서 일단 미경화를 한번 닦아주세요. 제가 스티커 작업에 들어갈 건데 미경화가 남아있으면 스티커가 잘 작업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닦아주시고요. 저 이번에 새로 나온 스티커 한문 사용할 건데요. 제가 기존에도 한문 스티커가 있었어요. 저희 기존에 정자 한문이 있었던 8번, NCJ 8번 스티커 정자 한문이 있고요. 이번에 신제품으로 NCJ 스티커 25번 필기체 라인만 따로 작업을 한 한문이 나왔어요. 이번에는 이 신 스티커 필기체 라인을 사용할 거고요. 그리고 아시죠? 이렇게 인장 라인도 저처럼 이제 긴 손톱에 사용할 인장과 이렇게 자연 네일이나 좀 짧은 손톱용으로 따로 나와서 이렇게 같이 사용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저는 좀 긴 필기체를 사용해 볼게요. 하나는 길고 하나는 짧을 때 좀 그냥 보기에 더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붙이고 하나를 더 연결해서 앞쪽에 두 줄이 되도록 붙여주겠습니다. 레드에 많이 묻힐 것 같으니까 블랙 인장을 사용할게요. 이제 NCJ 탑젤 전체 표면에 해주시면 돼요. 그냥 바로 이렇게 탑젤만 한번 간편하게 발라주시는 것만으로도 완성이 될 수 있답니다. 자, 30초 큐어 들어갈게요. 오늘 이렇게 아트를 마무리했고요. 저희 오늘은 이렇게 기본 one color랑 이렇게 바탕 작업을 한 안에 화이트 한 가지만 가지고 한 겹, 두 겹, 세 겹 해가지고 꽃 느낌을 그냥 퍼짐 그대로의 다시 단계로 표현해 봤어요. 사실 저희 고전적인 스티커를 붙이지 않는다고 해도 러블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트고요. 이 아트에 이렇게 저처럼 고전적인 스티커를 붙이셔도 되고 기본적인 영어 레터링이나 다른 레터링을 활용해서 또 다른 느낌으로 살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모두 아시겠지만 레터링 하나만으로도 디자인의 느낌이 바뀌기도 하니까 또 이렇게 레터링이 없는 저희가 아트도 같이 섞어서 보실 수 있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사용한 레터링은 저희 엔씨제이에만 보유된 디자인이었어요. 이렇게 독특하게. 그래서 이 디자인을 좀 많이 사용을 했고요. 이거 외에도 엔씨제이는 총 34개의 새로운 스티커의 디자인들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어요. 기본적인 별이라든가 아니면 도트, 스펠링 등등등 장미 많은 것들이 있으니까 저희 NCJ 스티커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요번 신제품 중에 이렇게 저희가 좀 빅 사이즈의 알파벳과 도트도 나와 있어요. 다음에는 요 아이들을 또 사용해서 하는 또 예쁜 아트를 가지고 찾아뵐게요. 그럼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Get down.